네, 로마서 5장 말씀. 네. 이제 믿음으로 이제 의롭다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벽이 있었는데 허물어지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시작을 하죠. 말미암아, 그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5장에 보시면 계속 말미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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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16번, 17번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그 믿음으로 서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에 서 있고 그 은혜에 서 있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위해 살았던 인생에서 이제는 변화되어서 우리의 주인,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룰 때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바라는 삶이고 또한 그것을 즐거워하며 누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영광이라는 것은 기쁠 때만 영광이 아니라 환난 중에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며 소망 가운데 있는 것이 또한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4절, 5절까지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환난 중에도 뭐 한다고요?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이 기쁠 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도 우리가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 환난이, 왜냐하면 그 환난이 우리를 연단하고 그 연단으로 인하여 우리의 속사람이 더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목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살게 하시는 것은 우리의 속사람이 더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합당한 자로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이 마음이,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의 속사람이 이렇게 막 작은 일에도 막 상처받고 막 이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강건하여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작은 예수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강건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연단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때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놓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이 소망으로 우리가 소망을 붙잡고 살아갈 때 그 소망이 우리를 실망하게 하지 않는다 라는 것이죠. 그 소망이 우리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그 소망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 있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의 삶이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또한 더욱 값지고 위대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이름 부르지도 않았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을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의 가장 유명한 말씀이죠. 5장 8절 우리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위해서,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입니다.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누리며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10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는데 예수님의 부활은 어떻게 했냐면 말이에요. 죽으심으로 화목하게 되었는데 그러면 그의 다시 살아나심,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 첫 번째 사건이라면 두 번째로는 부활로, 죽음보다 부활이 훨씬 뭐라 그럴까요? 능력이 있다고 할까요? 죽으심의 구원을 받았다면 그 부활하심은 어떻게 했느냐? 더욱더 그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간 능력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1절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이제 이 로마서 후반부에 계속 이렇게 지금 죽으심과 부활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잖아요. 죽으심으로 이랬다면 부활은 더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런 화법을 계속해서 이어 로마서 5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제 한 사람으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이죠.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와서 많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한 사람, 두 번째 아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죄가 의롭다 함을 얻고 씻겨짐을 받고 많은 사람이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에 범죄가 죄가 들어왔지만 예수 그리스도 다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우리 15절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멘. 한 사람 아담으로 인하여 아담이 행한 그 행위 때문에 온 세계가 죄 가운데 있는 것 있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한 사람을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선물이 온 땅에 얼마나 더 넘치겠느냐. 그러니까 한 사람 아담 때문에 그랬다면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더욱 보니까 더욱이라는 말씀이 5번 나와요. 5장에서 더욱 아담으로 그랬다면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더욱 그 은혜가 온 사람 모든 사람 많은 사람에게 넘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7절 우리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힘입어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죄가 이 땅에 들어와서 죄가 계속 넘쳤는 것이 오히려 예수님으로 인하여 반전이 되어서 죄가 더 넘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은혜가 더욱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이것이 그 어떤 얼마나 많은 그 죄들이라도 용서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더욱 그 은혜가 넘치는 것이죠. 21절 선포하시겠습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20절 22절 다시 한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은혜가 왕노릇합니다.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신 이 세상 가운데 그 은혜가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 영생의 삶을 우리로 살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 선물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우리 로마서 5장을 통해서 또 새롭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가지고 또 우리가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그것을 믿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그 은혜에 늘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오늘의 하루가, 오늘의 이 말씀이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111 성결 기도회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루 1시간 한 끼 금식하고 1시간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더욱 넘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우리들 겸손히 또한 무릎 꿇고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으로 마음을 모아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준비시켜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역사 가운데 주님의 사역 가운데 마음껏 사용하시는 우리 개군영교회 공동체 모든 지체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격리 중에 있는 우리 많은 지체들 주님께서 회복해 하시고 이제 이 시간들을 잘 보내고 주님의 뜻을 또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의 이름 선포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